오늘은 어, 화요일입니다. 오늘 여기 지금 비가 잠시 멈춘 사, 상황에서 제가 아이들 얼른 와서 밥 주려고 왔거든요. 개냥이는 자, 하나 용감이 개냥이는 자, 하나 개냥이는 벌써 왔어. 자, 거기서 뭐 <laughs> 저쪽에 저 어, 잔디밭에 개냥이는 제가 어, 미리 어, 사료를 줬습니다. 개냥이는 저 사료를 잘 먹거든요. 여기 이거를 잘 안 먹어요. 하나 대장 여기 와서 먹어. 개냥이는 사료를 벌써 다 먹었습니다. 다른 아이들이 자꾸 쫓아버리려고 해서 제가 예, 개냥이 먼저 사료를 얼른 어, 줬거든요. 아유, 얼추 다 먹어갑니다. 여기 영역이 아니라고 지금 치즈하고 어, 치즈하고 개냥이하고 그래서 요즘 좀 앙숙이거든요. 개냥이가 이 삼색이 어, 지금 아들이거든요. 아나 대장아, 대장 왜 그래 거기 쳐다보고 있어. 아나. 자, 대장 거 먹어. 대장아 싸우지 마. 따까리도 다 안 잡고 어? 용감하고서 많이 먹어. 앙, 앙, 앙 거리지 말고 많이 먹어. 어제 제가 여기 큰일 날 뻔해. 개냥이는 벌써 갔습니다. 봐요. 개냥아 가는 거니? 아우, 여기 영역이 아니니까 아이가 가는 거니? 많이 먹었지? 제가 여기 영상 어, 촬영하기 전에 개냥이 먼저 먹였거든요. 왜냐하면 어, 다른 아이들이 막 이렇게 개냥이 눈총을 막 주고 이래 쫓으려고 하거든요. 어, 삼색이는 아들이니까 그러지를 않습니다. 근데 다른 아이들은 개냥이 오면 어, 전부 다 집중적으로 이래 여기 영역이 아니라고 이래 막 엄청 이래 전부 다 이래 집중적으로 눈치를 주고 그래요. 마찬가지로 다른 아이들이 저쪽으로 가도 어, 똑같이 이래 서로 영역 때문에 이래 어, 엄청 이래 서로 견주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개냥이는 그리고 어, 여기 어, 여기 아이들처럼 어, 어, 저 안 먹어요. 꼭 이래 사료 엄청 많이 먹었어요. 많이 먹었죠. 항상 제가 개냥이만큼은 어, 사료를 주거든요. 같이 있는 어, 고등어 어, 냥이는 이걸 잘 먹기 때문에 제가 항상 또 챙겨 놓거든요. 그런데 개냥이는 어, 사료를 엄청 잘 먹어요. 아나, 자, 국물 더 먹어. 자, 국물 더 먹어.
용감이는 그리고 제가 아침에 또 일찍 와서 챙겨줬습니다. 그런데도 아이가 지속적으로 엄청 배가 고파하거든요. 그래도 요즘 제가 원체 아침으로 제가 조금 챙겨주기 때문에 어, 조금 몸 상태가 좀 낫거든요. 어, 어제 제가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이시죠? 요 돌을 하나 더 요래 가, 돌은 이게 야물거든요. 어제 이게 미끄러져서 제가 까딱했으면 대형사고 날 뻔했거든요. 어, 어제, 어제 막 엄청나게 막 어제 제가 이 등산화를 신지 않았으면 정말 어제 비가 와도 제가 이 등산화를 신었기에 망정이지, 등산화 밑에 보면 보이시죠? 이, 이 골이 있거든요. 어, 이 골이 단단하게 있기 때문에 이게 그나마 조금 잡아준 것 같습니다. 아니었으면 어저께 이 골이 엄청 이래 야물게 돼 있죠. 어, 그래서 어저께 여기 딱 더 이상 안 미끄러지고 이래 중심을 잡았던 것 같습니다. 어저께 제가 비 온다고 아마 장화를 신었으면 정말 엄청난 대형 사고가 날 뻔했습니다. 이 그대로 어, 이 뒤집어졌거든요. 올라가는데 학, 네, 올라가는 게 아니고 내려오는데 딱 발을 짚는 순간 이게 딱 뒤, 뒤집어지 갖고 쫙 제가 그거 했거든요. 그래 어제는 그 순간 너무 당황해 갖고 아픈 줄 <laughs> 몰랐는데 어, 밤에 욱신욱신 쑤시고 엉덩이 이쪽으로 막 이래 먹이 들고 예, 막 아프더라고요. 아, 그래. 아, 아, 제가 어, 어저녁에 조금 이래 몸살을 앓았거든요. 요즘은 여기 너무 이래 아침 일찍도 오고 하니까 유치님들 영상 어, 좀 보고 댓글을 좀 이래 달고 이래야 되는데 제가 조금 시간이 너무 이래 요즘은 좀 부족해서 그래도 간간히 틈나는 대로 제가 시청하고 댓글 달고 이러거든요. 그래서 좀 웬만한 짧은 영상은 제가 다 풀 시청 어, 해드리려고 지금 노력하고 이래 어, 영상을 제가 이래 어, 한 분이라도 더 봐드리려고 저도 어, 노력하고 있습니다. 시저야 다 먹었어. 어? 제가 아침에 와서 여기 전부 다 또 닦고 청소를 했는데도 역시 야산이라 어, 엄청나게 지금 어, 청소한 흔적도 없이 좀 더럽습니다. 근데 안에는 지금 깨끗해요. 보이시죠? 제가 와서 다 여기 깨끗이 이래 좀 닦아 놓고 갔거든요. 닦아 놓고 어, 임시 깔딱 요구해라고 아이들 사료를 조금씩 비축시켜 놓고 제가 어, 오는 시간에 한 또 여기 두세 시간 걸리거든요. 아침에 일찍 오면. 그러기 때문에 그 안에 아이들이 너무 배가 고플 것 같아서 어, 조금씩 이래 비축시켜 놓고 요즘은 제가 일부러 한참에 많은 양을 해 놓으니까 자꾸 사료가 어, 없어지고 이러기 때문에 제가 중간중간 와서 채워놓고 아침에 일찍 오고 이러니까 지금 어, 조금 이래 어, 나은 것 같더라고요. 용감이는 그러니까 아침에 일찍 지금 용감이만 먹고 어, 다른 애들은 아침에 와 있었는데도 제가 용감이만 어, 아침에 어, 아기들 수유한다고 제가 먹였거든요. 그래서 그런가 요즘 용감이가 안돼, 아나, 아나 용감아 먹. 자, 안돼, 아나 이거 너 먹. 왜 용감이 거를 자꾸 탐을 내니? 어? 대장아, 떡나발이 돼갖고 어? 지금 따까리가 이제 조금 떨어지가 어? 약을 어, 대장은 그래도 제가 영상 종료하고 들어 먹이고 해서 그런가 어, 따까리는 어, 다 이래 이래 져갖고 떨어진 부분이 떨어지고 그랬거든요. 어, 용감이가 실컷 먹었나 봅니다. 근데 또 여기 놔놔야 또 용감이가 다시 먹더라고요. 어머. 자, 이 사료 먹, 사료 먹어. 사료 좀. 아들 먹었던 거다. 사료도 먹어. 너, 너 많이 있네. 어? 제가 어, 고등어 애기는 어, 저쪽 편에서 만나면 수, 영상 종료하고도 제가 어, 수도가에 어, 설거지를 하거든요. 비가 아무리 와도 제가 설거지는 어, 비를 맞고 하고 갑니다. 왜냐하면 막 생선 냄새랑 막 어, 여기 또 비가 오면 청소도 해야 하고 하니까 어차피 비는 다 젖, 젖고 맞거든요. 제가 비 오는 날은 어, 안에 속옷까지 싹 이 비를 다 적시고 그래 가거든요. 왜냐하면 여기 밥을 주고 어, 청소를 하고 이러면 이래 우산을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어차피 그래 어, 상황에서도 여기서 수도가 청소하고 어제도 어, 제가 조금 몸이 조금 어, 안 좋았습니다. 어, 그리고 저 어, 댓글에 어, 후원 계좌를 올려주시면 좋겠다고 하신 어, 어, 보니까 일반 구독자분 같아요. 계시던데 어, 후원 계좌는 제가 올리지 않습니다. 어, 아직은 제가 제 힘으로 이래 어, 힘 닿는 데까지는 제가 여기 할 생각이거든요. 어, 너무 정말 말, 저 말씀이라도 너무 고맙고 어 정말 저 그렇게 이래 신경 써 주시는 어 그 마음 어 정말 제가 너무 감사히 받아들이게 너, <laughs> 정말 제가 말을 잇지를 못하게 너무 감사하더라고요. 근데 제가 어 제 몸이 이래 따라주고 아직까지 제가 일을 할 수 있는 어 상황이기 때문에 오후에는 제가 일을 해 하고 그러기 때문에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는 해보려고 하고 있거든요. 어, 제가 정 뭐 아무 일을 못하고 할 때는 저는 지금 정, 어, 시 차원에 제가 많이 이래 도움을 요청을 지금 하고 있어요. 어, 구청이나 이래 어, 어, 나중에는 안 되면 시, 시청 쪽으로 했어도 제가 여기 아이들 사료라도 좀 나올 수 있게 어, 해달라고 어, 그쪽으로 그거 종사하시는 분이나 어, 그쪽 관련 일을 하시는 분들한테는 번번이 제가 이래 말씀드리고 하는데도 아마 이게 전국적으로 그게 시행이 안 되기 때문에 안 되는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지금 어, 그 문제가 어, 해결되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보다 진짜 많, 많은 아이들을 케어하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제, 저도 유튜브를 들어 댓글도 달지 않고 그런 분들은 제가 영, 영상 광고 봐드리고 이래 조회 어, 늘어나라고 봐드리거든요. 그래 어, 많은 아이들을 데리고 정말 힘겹게 이래 생활하면서 케어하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어, 그런 분들 어, 쪽에 후원을 좀 해주시면 어, 정말 감사 어, 하겠고요. 저는 아직 제 힘으로 할 수 있는 데까지는 제가 예, 어떻게 하든 제가 꾸려 나가려고 하고 있거든요. 어, 그, 그러기 때문에 제가 헬스도 그만두고 제 모든 어, 품위 유지비나 우리 집의 외식비나 어, 우리 집의 생활 어, 어, 비 이런 거를 제가 다 절약하고 제가 아이들을 여기 지금 이래 어쨌건 먹이는 아이들이 병이 나지 않도록 어, 나름대로 열심히 정말 이래 최선을 다해 신경을 쓰고 있거든요. 정말 어, 너무 말씀이라도 정말 고마웠고요. 어, 그 고마운 마음 때문에 제가 더 힘을 얻어서 더 열심히 어, 잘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어, 그런 어, 격려의 댓글이나 정말 감, 감사한 마음 때문에 제가 아마 여기서 할 수 어, 있는 것 같고요. 아마 혼자 아마 아무런 어떤 사람들의 격려나 이런 게 없었으면 제가 엄청 정말 어, 지칠 것 같더라고요. 왜냐하면 여기가 또 특히 이래 조금 어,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어, 엄청 열악하고 정말 여기는 조금 다른 데보다 아이들이 어, 살아가기가 힘든 곳이거든요. 그러니까 용감이 같은 경우도 아마 저 위에 저런 작은 바위 안에 아이를 숨겨놓고 케어하는 것 같더라고요. 아, 그래 보면 어, 항상 마음이 아픕니다. 그렇다고 제가 뭐 쉼터나 제가 집에서 케어할 그럴 입장도 못 되거든요. 저는 또 제 일을 해야 여기 아이들을 케어할 수 있기 때문에 어, 그나마 여기 나와서 이래 아이들 정말 이래 나름대로 아프지 않게 어, 하루를 그래도 이래 조금 어, 살아있는 생명들이니까 너무 고통받지 않고 이래 살아가라고 제가 하는 것 뿐이거든요. 그리고 우리 집에 저 이 층에 우리 큰아이도 저, 어, 어, 오는 아이 한 명을 그쪽에 그냥 밥을 주고 있습니다. 어, 주게 된 동기가 아이가 엄청 다리가 다 물려 뜯겨가 그래갖고 이래 발견이 됐는데 어, 집에서는 케어 못하고 이 층 그쪽에 보면 딱 비도 피할 수 있고 이런데 내 와가 쪼그리고 그래. 어, 아이가 어, 아프니까 있는 걸 발견하고 집에 사료가 있으니까 어, 항상 이렇게 챙겨주고 있거든요. 어, 그래, 그리고 큰아이가 저에게 참 힘이 많이 됩니다. 어, 모든 제가 어, 어, 사료나 뭐 닭가슴살, 캔, 츄르 이런 걸 어, 시킬 때 큰아이가 어, 주도적으로 시켜주고 그러거든요. 그러니까 저 아마 큰아이가 아마 그렇게 해주지 않으면 어, 그것 또한 저에게 엄청나게 힘들 것인데 어, 번번이 그럴 때마다 아무 일에 투정 없이 어, 시켜주고 그래요. 사료, 그러니까 시키는 속도가 엄청 빨라요. 사료 떨어지면 캔을 시켜야 되고 캔 떨어지면 츄르를 <laughs> 시켜야 되고 이래. 어떨 때 떨어지는 것 한해서 제가 시키다 보니까 또 닭가슴살이 어, 십 킬로그램씩 시키가 떨어지면 또 시키고 이러거든요. 어, 그러니까 큰아이가, 우리 큰아들이 어, 저에게 큰 어, 버팀목이 되어 주어서 항상 말은 제가 안 해도 마음으로 정말 아들이지만 어, 고맙더라고요.
어떤 뭐 불만 없이 이래 해주고 이러니까. 어, 그러니까, 어, 근데 유튜브 백 달러가 되어야, 어, 그게 이제 우리가 이래 수익, 어, 받을 수 있다는데 아직까지 오십 달러도 되지를 않았거든요. 어, 어, 이상하게 이래 영상 보는 거랑 이런 거는 있는데 많이 이래, 어, 올라가지는 않습니다. 아마 이 또한 몇 달 걸려야 겨우, 어, 백 달러 돼서 거기서 자기들 몇 프로 떼고 아마 저에게 이래 수익금이 전달될 것 같아요. 어, 그러면 아이들 다 사료 한 포라도, 어, 더 사서 조금 더 이래, 어, 챙겨 먹일 수 있을 것 같더라고요. 제가 처음에도 이래 이걸 할 때 목적이 그랬거든요. 어, 유튜브를 해서 거기서 수익이 나면 여기 아이들 조금 더 사료를, 어, 더 많이 이래, 어, 사서 이래 먹을 거를 이래 더 챙겨줄 수 있지 않을까 이런, 어, 생각도 했고요. 또 여기 제가, 어, 이제 제 나름대로 이 또 어떤 이런 걸 하다 보면 영상 자료를 남겨야 되거든요. 시시비가 많더라고요. 이번 일 필자 문제도 그렇고요. 어, 그럴 때 이 증거 자료가 없으면 제가 정말 이래 누모, 누명을 뒤집어 씌-, 쓰겠더라고요. 근데 일 년, 어, 지금 영상 올린 지가 일 년 한 사 개월 이래 되는데 그런 자료가 있기 때문에 어, 사람들이 이래 제게 이래 어떤 일에 거짓말을 할 수가 없거든요. 그런 자료가 없으면 여기 밥 먹이는데 아무 자료가 없으면, 어, 어떤 일이 발생했을 때, 어, 제가 이래 정말 이래 막 이래 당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요 유튜브 영상 촬영하면서 있는 사실을 항상 그대로 이 사료터 관련된 일은 제가 항상 사실대로 지금, 어, 영상에 올리거든요. 어, 그래야 나중에 어떤 이게 제가 일일이 뭐 이래 어떤 일이 부딪힐 때 이래, 어, 그걸 증거로 남겨둘 수가 없잖아요. 그러면 이, 이, 이 영상 자체가 저에게는 이래 증거 자료가 되거든요. 이번에도 그러니까 아무 하자 없는 것도 이래 사람들이 이래, 이래 말을 만들어내고 이러는 경향이 많기 때문에 제가 그럽니다. 다시 영상을 돌려서 보라고. 어, 저 같은 경우는 말을 이래 잘못해서 사람들하고 말때밀에 시시비 이래 어, 나고 그러지는 않거든요. 그리고 또 저도 사람인지라 때가 때로는 화가 나면 격하다 보면 조금 어, 어, 화가 나, 나니까 그 뭐 공손하게 하지 어, 못하고 그런 거는 있거든요. 어, 그런 그렇다고 해서 제가 막 말을 막무가내로 막 상대를 막 이래 어, 자존심 상하거나 그거 한 말은 제가 어, 하지를 않습니다. 평상시도 그렇고요. 어, 우리 그러니까 우리 어, 아들들도 이래 말을 엄청 이래 조심을 하고 이래 사람들을 대하거든요. 어, 제가 예전에 클 때 아버님, 어머님 이래 보면서 그거를 이래 제가 이래 배웠기 때문에 아무리 화가 나도 거짓말이나 남을 이간시키거나 어, 말을 바꿔서 한다거나 제가 말한 것을 어, 회피하거나 저는 그러지는 않습니다. 어, 그러다 보니까 때로는 너무 이래 사람들한테 이래 어, 조금 그게 없다 보니까 바라보는 사람들은 제가 조금 이래 너무 이래 딱딱한 그런 면도 아마 있을 거예요. 근데 사람마다 그거는 타고난 성품은 어쩔 수가 없더라고요. 그리고 저하고 친하다고 해서 저는 막 어, 그 사람 편을 안 듭니다. 어, 제가 들어보고 뭔가 아무리 친하더라도 친한 어, 지인이라도 어, 이거는 내가 들어보니까 이거는 이거는 잘못했 한 거라고 이런 식으로 저는 말을 해주거든요. 절대적으로 저는 막 친하다고 그 사람 어, 잘못된 걸 잘했 같이 이래 잘한 것처럼 이래 저는 편을 안 듭니다. 아, 어, 오늘도 아침 일찍이 제가 여기 와서 청소를 하고 어, 한 파스 이래 용감이 위주로 제가 챙겨주고 이래 지금 요즘은 용감이 때문에 지금 항상 아침으로 일찍 왔다가 항상 이 시간 또 오고 그러거든요. 어, 용감이는 또 아이들의 수유하러 간 것 같습니다. 용감이가 이제 아이들 젖을 뗄 때가 된 것 같은데 어, 아이들이 어, 조금 조금 이래 보면 아이들이 어리기는 어려요. 그래도 용감이가, 용감아 또 젖 먹이고 왔어. 용감이가 아이가 이 부근에 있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먹고 나면 얼른 가서 이래 아이들을 이래 또 젖을 이 눅진한데 누웠어. 아유, 이 아마 이 어디에 부근에 아마 저런 굴속 같은데 자그마한 원체 지도 작고 작으니까 저 다 들어갈 수가 있거든요. 이, 이런 곳이 곳곳에 있거든요. 이 정말 험하죠. 그런 데서 아이들을 이래 아, 케어하고 수유를 하고 그렇게 오는 것 같더라고요. 그렇게 오고 나면 또 배가 고파서 또 먹을 것을, 용감아 이리 와, 이거 맞아 먹어. 그래 이리 와. 이리, 이리 와, 이리, 이리 와, 이거 먹어. 그래 먹던 거 먹어. 자, 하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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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와. 응. 여기 와. 여기 온나. 봐요. 또 이 배가 고파가 아이들 먹이고 이슬 빨리고 나면 배가 고파 또 허덕이더라고. 하나 먹어 먹어. 어서 먹어. 아, 그래도 제가 어제 넘어지고, 제가 이거 빨간 돌은 제가 오늘 아침에 일찍 들어도 이 엄청 이리 해놓으니까 단단해요. 이거는 미끄러가 해딱 뒤집어졌거든요. 이 막 정말 큰일 날 뻔했습니다. 그래 제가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제가 이 돌을 아침에 엄청 무겁습니다. 이 돌은 제가 들지도 못합니다. 이거는 어저께 그 공사하시는 분이 한 개 아래 깨가 그 들여다 놔줬거든요. 아우, 그래 어저께 홀랑 뒤집어지 갖고 제가 위에 이거는 요, 여기, 여기 짚고 여기 짚고 이래 해가 올라가면 조금 나아요. 네, 지금 요 어, 엄청 이리 단단하거든요. 제가 아침에 돌을 요 가져가라고 제가 허락을 받았거든요. 그래 너무 무거워서 제가 못 들고 어, 오겠더라고요. 그런데 도저히 어저께 너무 아, 뒤로 홀랑 이래 넘어지가 막 엉덩이 하고 이런데 어, 멍들고 이래 어깨 어제, 어제는 모르겠던데 어, 저녁에 막 온몸이 쑤시고 그렇더라고요. 어, 그래서 제가 아침에 어, 일찍 용감이 챙겨주러 나오면서 이거 하나를 더 했더니 여기 짚고 여기 하고 여기 짚고 여기 올라가고 이런 식으로 갑니다. 전에는 이 높은 곳을 제가 그냥 홀짝 뛰내리고 올라간다고 일 년을 넘게 엄청 힘들었거든요. 그러다가 이 단, 다리 관절이 조금 무리가 오더라고요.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더라고요. 그래, 그래도 이래라도 해놓으니까 어, 바, 밟고 내려오니까 엄청 낫거든요. 여기 그리고 저런 데 잘못 미끄러지면 저 큰일이거든요. 이, 이게 이렇게 길이 편하게 된 게 아니고 길이 이래 비탈진 식으로 이래 지금 해가 올라가거든요. 저기서 쭉 딱 미끄러지도 어, 대형사고 나기 정말 이래 쉽거든요. 그래 항상 제가 조심을 엄청 해요. 엄청 하고 이 등산화를 이 신고 오는 이유가 이 등산화가 이래 미끄러운 곳을 잡아주더라고요. 그러니까 일반 신발이나 이래 이런 거는 여기 어, 신고 이래 올 수가 없어요. 어, 용감이가 또 한 파스 밥 먹고 또 먹죠. 잘 먹어요. 어서 먹어라. 애기들이 좀 커가 빨리 사료를 먹어야 용감이가 어, 좀 이래 어, 벗어날 건데, 보면 제가 제 일도 하기 때문에 여기 적극적으로 여기만 매일 수도 없고, 항상 제가 이래 밥을 주면서도 정말 이래 어, 마음이 무겁거든요. 제가 아파도 여기 아이들이 걱정이 되고. 어. 회장아, 어? 회장, 싸우지 마. 제가 저쪽에, 아우, 지금 오늘, 오늘 두 번째 여기 오는 터라 저쪽으로까지는 제가, 어, 지금 어, 엄청 여기 진흙이거든요. 공사가 아직 마무리가 안 됐어. 안 돼, 대장아, 대장. 그래, 대장 먹을 생각하지 마. 절로 가. 봐요. 딱 용감 있고 조금 뺏어 먹어요. 대장. 따까리는 이제 다 이래 지가 떨어지고 했어요. 아유, 그래도 정말 어, 저런, 저런 상황에서 어, 그래도 몸이 이래 낫는 거 보면 제가 신기해요. 보통 사람들 같으면 막, 어, 완전 진물이 나고 이랬거든요. 어, 오늘도 다들 어, 편안하시고요. 어, 좋은 하루들 되시고 정말 이래 어, 영상 봐주면서 어, 그래도 같이 마음이라도 이래 같이 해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하, 어쨌건 그 고마운 마음, 어, 마음만 받아들이고요. 어, 정말 그, 어, 그분이 김미숙 씨더라고요. 어, 말이라도 너무 정말 감사합니다. 어, 어, 항상 다들 이래 어, 좋은 일만 어, 가득하길 마음으로 기운드립니다. 어, 왜 또 용감이 왜 그래? 어? 다들 어, 행복하십시오. 용감아 왜? 용감이가 요즘 조금 그래도 살이 붙었어요.